오늘의 커피는 이걸로 정했다. 커피 마니아들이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. 에티오피아의 맛을 이제 집에서도 쉽게 즐기실 수 있어요. 커피 애호가분들 매일 다른 맛과 품질을 원하시나요? 정글커피앤로스터스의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G2 원두는 신선함과 특별한 맛으로 그 갈증을 해소해드립니다. 방부 제거 없고 2026년까지 긴 유통기한 덕분에 매일 신선한 커피를 즐기실 수 있답니다. 에티오피아의 독특한 풍미를 체험해보세요. 커피 애호가들이 딱 좋아할 만한 정글커피앤로스터스의 선택입니다. 정글커피앤로스터스로 커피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. 커피의 신선도는 바로 당일 로스팅에서 결정된답니다. 혹시 신선하지 않은 커피에 실망하거나 매번 다른 맛 때문에 고민이셨나요? 가배인 커피 원두 케냐 AA TOP Kirinyaga Rungeto를 소개할게요. 주문한 당일에 로스팅해서 최상의 신선도를 포장합니다. 케냐산 고급 원두로 매번 일관된 맛과 향을 느낄 수 있어요. whole bean 형태라 더 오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이제 매일 같은 커피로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해보세요. 이 특별한 순간 놓치지 마세요. 소중한 분께 전하는 에티오피아의 깊은 향기. 특별한 날 선물 고민 중이신가요? 일상에서 색다른 커피 찾고 계신다면 에티오피아 스페셜티 커피 선물 세트 3종 드립백을 추천합니다. 100% 에티오피아 원두로 만들어진 고급 드립백 커피는 티백 형태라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기에 딱입니다. 대용량으로 경제적이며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깊은 에티오피아의 맛과 향을 느낄 수 있어요. 비싼 카페 대신 집에서 특별한 커피 타임을 즐겨보세요. 이젠 에티오피아의 진한 커피를 선물하세요.